<laughs> 런쥔형 나는 성찬이야. 우리 노래 제목을 잊었어. 말해줄래? 좋은 시도였어요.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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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터면 넘어갈 수 있을 수도 있었어요. 진짜 하마터면. 오케이. 런쥔, 쇼타로와 양양 같은 다른 공공 라인과 친해? 일단 쇼타로와는 급속도로 이제 같이 앨범 하면서 친해지고 있는 중이고요. 그리고 양양이랑은 원래 친했어요. 양양이랑 친해지기가 조금 시간 걸렸었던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저희가 데뷔를 하고 양양이 들어왔을 거예요, 회사에. 그때 아마 마지막 첫사랑이었나? 아마 그때쯤이었을 거예요. 근데 양양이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인사를 나누고, 그리고 나서 웨이브이 그때 형들은 다 연습생이었으니까 형들끼리 굉장히 친했어요. 사실은 같이 연습하고 이러니까. 근데 저는 그럴 기회가 없어서 한 번씩 이렇게 회사 갈 때만 만나니까요. 근데 그러다가 항상 얘기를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셋이 있어요. 만약에 양양이랑 저랑 샤오준이 형 이렇게 있다 하면은 저랑 샤오준이 형도 굉장히 빨리 친해졌거든요. 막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그러니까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. 제가 양양한테 무슨 말 하고 싶으면 일단 샤오준이 형 보고 얘기해요. 그러면 샤오준이 형, <laughs> 그러면 양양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양양도 샤오준이 형 보면서 얘기를 해요. 약간 그런 <laughs> 느낌이었었어요. 근데 그러다가 아마 근데 이게 친한 순간이 기억이 안 나긴 한데 아무래도 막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마. 그러면서 막 친해지게 했는데 굉장히 친합니다. 같이 자주 놀고 그렇습니다.